이쁜이하고 다 있구나. 어, 작은 이쁜이도 있고. 아이고, 그래. 니네들 경오년 새해 처음 본다. 어, 황금, 응? 니네들 처음 봐, 처음 봐. 음, 이쁘다. 이쁘다. 아이고, 춥지 않았어? 어저께 나 거기서 기다리고 있던데. 응, 그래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새해 일월 일일 날 아주 재롱부리네. 우리 이쁜이, 큰 이쁜이. 응. 아이고, 이쁘다. 일 년 만에 봤다. 일 년 만에. 응, 일 년 만에 봤어. 우리 <laughs> 이쁜이. 이쁜이 이쁘다. 응. 그래. 어, 춥지? 응, 오늘 영하 팔 도야. 응, 영하 팔. 아이고, 장난. 어, 왔어. 우리 왔어, 왔어, 왔어. 등점이도 왔어. 등점이도. 어, 등점이. 그래, 왔어. 등점이도 왔어. 어, 그래, 추우니까 저기서 나왔구나, 밑에서. 자, 어, 이거. 그래, 추워서 이천데 잘 내려왔어. 저 위에 산은 추우니까. 어저께 어디 갔었어, 장남이? 저녁 때. 이 자식아, 어, 왔어. 아이고. <laughs> 작은 이쁜이도 이쁘다. 금년에, 일, 금년에도 건강하거라, 이 녀석아. 응. 장남이 어저께 어디 갔었니? <laughs> 이 자식이 어디 갔었어? 아, 일월 일일 날 성적 좋아. 응, 그래, 응, 그래, 맘마 줄게. 기다려. 기다려. 아이고, 이쁘다. 얘들 일월 일일 날 첫 남, 첫 모임인데 다 나와서 아주 기쁘다. 응, 그래. 이쁘다 하고, 이쁘다 하고, 이쁘기도 하고, 기쁘기도 하다. <laughs> 이놈들. 얘들 금년 일월 일 년도 건강해야 된다. 응, 일로 와, 일로 와, 그래. 더 먹어, 가서. 응. 등점이 많이 먹어. 장남이도. 그래, 아이고, 이쁘다. 큰 이쁜이, 작은 이쁜이. 어. 음, 이쁘다. 등점, 등점이 벌써 다 먹었어? 등점아, 어디 가니? 등점이 어디로 가? <laughs> 이거 뜨거운 물 먹어. 뜨거운 물 가져왔으니까. 아이, 이쁘다. 우리 등점이는 먼저 들어갔고, 이제 맘만 먹고.